안녕하세요. 무인카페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저의 3호점인 카페 라랑스와 똑같은 컨셉으로 오픈해드린 사례를 소개해드려 합니다. 3월 8일 처음 문의 주셨는데 일정이 맞아 바로 다음날 현장으로 찾아뵙습니다. 미팅 중 기존에 오픈해드린 점포들과 함께 카페 라랑스를 보여드렸는데 계획했던 것보다 비용이 추가되더라도 카페 라랑스와 똑같은 컨셉으로 오픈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상호, 머신, 인테리어까지 똑같은 컨셉으로 프랜차이즈처럼 오픈해드렸고 당연히 컨설팅비, 가맹비, 로열티 등 추가 비용은 일체 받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중턱 다소 특이한 곳에 위치한 15평 상가였는데 철거도 덜 되어 있어 철거 비용도 다소 나왔습니다. 3월 15일부터 약 3주간 공사가 진행되었는데 카페 라랑스 의왕점은 어떤 모습으로 오픈해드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페 라랑스 의정부점과 똑같이 하나하나 제작한 타일 테이블과 벽면 스페셜 페인팅으로 포인트를 줬고 작게나마 창고도 만들어드렸습니다. 이렇게 고퀄리티로 창업했는데도 창업 비용은 5천만원을 넘기지 않았습니다. 상세 창업 비용은 머신 제틴노 jl500i 부가세 포함 1980만원, 인테리어 및 간판 약 2700만원, 중고 시스템 냉난방 약 200만원이고 200만원 상당 머신 배송 설치비와 초도 재료비는 지원해드렸습니다. 카페 라랑스 의왕점의 상세 주소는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 844번지 인덕원 센트럴자이 2단지 아파트 211동 중턱 상가입니다. 근처에 거주하신다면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요즘은 1호점을 프랜차이즈로 진행하셨거나 프랜차이즈를 통해 견적을 받아보신 분들의 문의가 많이 늘었습니다. 프랜차이즈가 아닌 이상 이렇게 많은 무인카페 오픈 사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인카페 김사장이 유일합니다. 타일 테이블 공정이 포함된 사례지만 그동안 오픈해드린 사례들을 보시면 철거, 냉난방, 가구 제외 카페답게 시공했을 때 평균 인테리어 비용은 간판까지 약 1,500만원에서 1,600만원 사이입니다. 메일빈 머신 선택 시 부가세 포함 1,870만원, 인테리어 및 간판 약 1,500만원, 벽걸이 냉난방 약 150만원, 가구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이면 모든 세팅까지 4천만원 미만으로 카페답게 무인카페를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오픈 사례들로 증명해드렸고 앞으로도 꾸준히 오픈 사례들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카페 라랑스와 같은 컨셉 혹은 원하는 인테리어 컨셉에 메일빈 유로머신 티타임a1 제틴노 jl500i를 창업을 희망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테리어부터 머신 설치까지 가맹비, 로열티, 컨설팅비 없이 거품 없는 견적으로 프랜차이즈처럼 무인카페 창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